이것이 여러분의 진정한 뜻이라면 한번 함께 외쳐보시겠습니까? 제가 그러면 말하면 함께 해주십시오. 내란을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자. 민생을 회복하고 경제를 살려내자. 국민을 통합하고 세계로 나아가자. 패배를 딛고 반드시 승리하자. 패배를 털고 반드시 승리하자. 감사합니다. 동지 여러분. 이십삼 년 전 오늘은 노무현 대통령이 민주당 대선 후보로 선출된 날입니다. 새 시대의 맏형이 되고자 했던 노무현 후보는 불신과 분열의 시대를 끝내고 개혁의 시대, 통합의 시대로 가자 당당히 선언했습니다. 이천이 년 사월 이십칠일이 그랬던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칠일도 새로운 시대의 서막이 될 것입니다. 음침한 내란의 어둠을 걷어내고 희망 세상의 새벽이 열린 날로 군림하는 지배자 통치자의 시대를 끝내고 진정한 주권자의 나라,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된 날로 기록될 것입니다. 후손들은 오늘을 기억하며 어떤 고난도 기회로 만들 수 있다는 용기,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낫다는 희망을 품게 될 것입니다. 그 위대한 새 출발의 역사, 개벽 같은 변화의 주인공으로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까?
국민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행동으로 실천으로 증명해 주시겠습니까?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